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부터 시행되는 육아지원 삼 법 개정안, 육아휴직, 출산휴가, 근로시간 단축 등 다양한 혜택이 확대됩니다. 육아휴직 기간 확대. 먼저 육아휴직이 더 길어집니다. 육아휴직 기간이 기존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로 연장됩니다. 맞벌이 부부라면 부모가 각각 일 년 육 개월씩 최대 삼 년까지 가능합니다. 한부모 가정이나 중증 장애 아동을 키우는 부모도 일 년 육 개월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제 더 여유롭게 아이를 돌볼 수 있겠죠? 배우자 출산휴가 확대. 아빠들도 육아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출산휴가가 늘어납니다. 출산휴가가 기존 십 일에서 이십 일로 확대됩니다. 출산 후 백이십 일 이내 최대 네 번까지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. 이제 출산 직후 바쁜 시기에 더 여유롭게 아내와 아이를 돌볼 수 있겠네요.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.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제도도 개선되었습니다. 대상 자녀 연령 기준이 초등학교 육 년 십이 세까지로 확대됩니다. 최대 사용 기간은 기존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연장됩니다. 최소 사용 단위도 기존 삼 개월에서 일 개월 단위로 신청 가능하도록 바뀌었네요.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더 오랫동안 육아와 일을 병행할 수 있어요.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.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을 기존 임신 십이 주 이내에서 삼십이 주 이후도 가능합니다. 난임치료휴가 확대. 난임 부부를 위한 지원도 늘어났습니다. 난임치료 휴가 기간이 삼 일에서 육 일로 확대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지는 육아지원 삼 법 개정안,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